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한글 공부 재미있구나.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하!
한글학교 한국어 4권 8과 몇 시에 시작해요? 8과에서는 시간을 표현하고 시간에 따른 자신의 생활규칙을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할 거예요. 지금 몇 시예요?
8시 20분이에요.
한국어 수업은 몇 시에 시작해요?
9시에 시작해요.
매일 한국어 수업이 있어요?
아니요, 토요일마다 있어요.
단어를 따라 읽으면서 시간 읽기를 연습해 보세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55분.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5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55분.
지금 몇 시예요?
8시 20분이에요.
지금의 시간을 알고 싶을 땐 몇 시예요? 라고 묻고 시와 분을 대답할 땐 숫자로 말해요. 우리가 숫자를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라고 우리말로 읽는 방법이 있고 1, 2, 3, 4, 5 라고 읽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한자어로 읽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시간을 말할 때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해요. 시는 1시, 2시, 3시, 4시, 5시처럼 우리말로 읽고 분은 1분, 2분, 3분, 4분, 5분처럼 한자어로 읽어요. 매일 한국어 수업이 있어요?
아니요, 토요일마다 있어요.
토요일마다 라고 할 때 마다는 반복되는 일상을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매주 토요일이 되면 언제나 한국어 수업이 있다는 뜻에서 토요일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저녁마다 운동을 해요. 매일 7시 30분에 운동을 시작해요. 여기에서도 저녁마다 라고 말하면서 매일 저녁이 되면 운동을 반복적으로 한다는 것을 표현해요. 문제를 풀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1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서 완성된 문장을 말해 보세요. 1번. 지금 몇 시예요?
8시 20분이에요. 2번. 몇 시에 시작해요?
9시에 시작해요. 3번. 지금 몇 시예요?
11시 45분이에요.
4번. 몇 시에 시작해요?
12시에 시작해요.
2번. 그림을 먼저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주어진 문장들을 읽어보면서 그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표를 해주세요. 1번. 한국어 수업은 토요일마다 있어요.
2번. 화요일마다 수영해요.
3번. 8월 11일에 생일 파티가 있어요.
4번. 수요일마다 축구해요.
5번. 월요일마다 파티할 거예요. 3번. 몇 시인가요? 친구와 같이 묻고 답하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몇 시예요?
8시 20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2시 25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5시 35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10시 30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1시 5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12시 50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4시 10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5시 55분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11시예요. 지금 몇 시예요?
8시 30분이에요. 듣기 문제예요. 이야기를 잘 듣고 연결해 보세요. 1번. 지금 몇 시예요?
1시 50분이에요.
2번. 지금 몇 시예요?
10시 30분이에요.
10시 30분이요? 늦었어요. 우리 빨리 가요.
3번. 영화가 몇 시에 시작해요?
3시에 시작해요.
4번. 오늘 수업이 몇 시에 끝나요?
12시에 끝나요.
그러면 점심 같이 먹어요.
네, 좋아요.
다음은 민수의 시간표예요. 시간표를 보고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민수는 몇 시에 일어나요?
아침 6시에 일어나요.
몇 시에 학교에 가요?
8시에 학교 가요.
민수는 몇 시에 점심을 먹어요?
낮 12시에 먹어요.
민수는 몇 시에 축구를 해요?
오후 3시에 축구를 해요.
몇 시에 저녁 식사를 해요?
저녁 7시에 저녁 식사를 해요.
민수는 몇 시에 자요?
밤 12시에 자요.
민수처럼 여러분도 자신의 시간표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자기의 하루 일과에 대해서 친구랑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저는 오늘 7시에 일어났어요. 8시에 아침을 먹었어요. 8시 40분에 학교에 갔어요. 낮 12시에 점심을 먹고 오후 3시 20분에 집에 갔어요. 그리고 저녁 6시에 저녁 식사를 했어요. 저녁 8시에 게임을 하고 10시에 씻고 잤어요.
충무공 이순신 장군. 1592년 일본이 조선으로 쳐들어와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을 임진왜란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은 바다를 지키는 수군을 이끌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전쟁 때문에 조선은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수군도 역시 병사의 수도 부족하고 무기도 좋지 않았고 배도 매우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의 지혜로 일본의 함대들을 무찌르고 계속되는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을 만들었는데 이 거북선은 배 전체에 뚜껑을 만들어 덮고 그 뚜껑 위에는 칼과 송곳을 꽂아서 적들이 배 위에 올라오지 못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거북선 앞에는 용의 머리를 달고 입에는 총구멍을 달고 용머리에서는 연기를 뿜을 수 있게 만들어서 거북선의 움직임을 숨길 수 있게도 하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승리로 이끈 임진왜란의 가장 큰 전투 중 하나는 한산도 대첩인데 이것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임진왜란의 3대 대첩 중 하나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노량해전에서 전사하였는데 자신의 죽음을 병사들이 알면 용기를 잃을까봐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전하며 숨을 거두었습니다.
읽기 자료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문제를 풀면서 내용을 이해해 보세요. 1번. 1592년 조선시대 때 일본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와 일으킨 전쟁은 무엇인가요?
임진왜란.
2번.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수군을 이끌고 바다를 지켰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순신 장군.
3번. 이순신 장군이 주도해서 만들었던 철갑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거북선.
4번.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에서 전사할 때 했던 말은 무엇이었나요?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1593년 2월 12일 일본의 3만 대군이 조선을 침략하기 위해 행주산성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조선군은 2,300명뿐이었고 무기까지 동이 났습니다. 그때 성안에 살던 백성들이 나섰고 안악들은 치마에 돌을 담아 날랐습니다. 이때 행주치마라는 말이 안악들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치마의 명칭에 행주의 지명을 따서 탄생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이야기는 사실일까요? 임진왜란으로 조선을 침략한 일본에 맞서 팔도 곳곳에서 싸운 조선군. 한양에서 약 8km 떨어진 행주산성. 이곳에서도 권율 장군이 이끈 부대가 일본에 맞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2,300여 명이라는 적은 인원으로 일본 3만 대군에 대적해야 했던 전투. 행주대첩은 권율 장군을 중심으로 군인과 백성 모두가 힘을 모았기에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던 위대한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행주대첩 때 탄생했다고 알려진 단어 행주치마. 그런데 행주대첩보다 앞선 책에서 행주치마의 기록이 발견되었는데요. 행자의 의미는 닦는 천, 무언가를 닦기 위한 천으로 된 치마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주치마라는 단어는 행주대첩 이전부터 사용되고 있던 겁니다. 힘을 모아 나라를 지킨 행주 백성의 활약은 모두에게 큰 감동으로 남았고 그 후부터 발음이 비슷한 행주치마를 보며 행주대첩의 승리를 떠올린 건 아닐까요? 백성의 애국심이 이뤄낸 승리, 행주대첩. 우리가 기억해야 할 위대한 역사입니다.